반갑습니다. 하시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Q&A는 끝날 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맞다.
<laughs> 시작!
나 요즘 헷갈려. 다시 돌아온 어나더 주댕이 시간입니다. 저희가 사실 지난 한 달 넘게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컨텐츠만 그냥 쭉 이어달려 왔습니다. 이 시점에서 그래서 저희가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다. 이번 사안이 우리 사회에 던진 과제, 어떤 숙제 이런 걸 좀 담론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 그리고 기왕이면 코로나 좀 그만하자 이제. <laughs> 이런 의미로다가 한번 어나더 주댕이 시간을 다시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 이런 담론 문제, 숙제 문제, 이런 좀 빡센 거 이거는 얘가 하기로 했으니까 오늘은 주로 제가 묻고 하시피가 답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우리 채널을 향해서 들어왔던 그 댓글들의 질문에 대한 답이기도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우리 하시피 부모님이 대구에 사신다고 하면서 중국인을 막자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반대를 하냐, 왜 이렇게 안 된다고 성하냐, 너는 도대체 너 중국인이니? 라는 질문을 제가 드려보겠습니다.
내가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를 정쟁의 도구로 좀 쓰지 마라. 방역 자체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
그렇지.
중국몽이다 이런 소리 좀 하지 말고 <laughs> 좀. 지난 영상에 저희가 뭐라고 했습니까? 중국을 막는 게 방역의 핵심이 아니다. 입구 좁혀가지고 감염 경로를 좀 파악하고 바이러스가 이 방역막 바깥으로 뻗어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지.
왜냐하면 입구 막아버리면 이게 다른 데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벽 자체도 다 감시를 해야 돼.
그렇죠.
입구 막으면 AI들이 못 들어와가지고 막 빙글빙글 돌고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 저기 SCB들이 이렇게 삑삑 도는 거 이거.
그 언덕 입구에 막는 거.
<laughs>
글로 들어오려면 다 할 수 있으니까 감시를 해야 해. 근데 문만 막으려 할 때보다 막아야 할 때가 더 늘어나는 겁니다. 정말 와야 되는 사람들은 중국에서 직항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외국 경유해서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전선이 좁혀지는 게 아니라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방어막이 더 헐거워지는 거죠. 더구나 국가가 그렇게 외부를 막는 데 자원을 집중하면서 지금 하는 것처럼 내부를 이렇게 추적 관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은 이제 방역이라는 게 정책의 문제이기 때문에 국내에 한정된 자원을 어디에 얼만큼을 나눠서 배분할 거냐를 결정하는 거잖아요.
예.
외부를 철저하게 막는데 전부 다 뿌려버리면 이 안에는 막을 자원이 없는 거야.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 우리가 대비를 못한다 이 얘기잖아 지금.
그냥 입국하는 것만 막은 다른 나라들을 보란 말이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렇지.
아니 미국 봐. 이탈리아 사례 얘기하니까 왜 이탈리아를 가지고 오니? 이탈리아는 중국인들 들어올 수 있었던 거 아니냐. 다른 나라들도 가져와 봐라. 그럼 미국은 뭔데? <laughs> 미국은 아예 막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근데 지금 난장판이지 않습니까? 입국 금지를 했던 나라들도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고 감염 경로도 지금 파악을 못하고 있고 지역 감염이 퍼진 상황에서 지금 이제 확진 키트를 돌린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다 우리나라에 좀 수출 좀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고 있더라고. 오늘 나왔는 얘기잖아요.
<laughs>
그게. 저는 중국을 싫어합니다. <laughs> 중국인 입국 금지랑은 상관이 없다, 이런 말입니다.
예? 다음 질문. 왜 문재인 잘한다는 얘기만 그렇게 주구장창하냐?
방역 당국의 방역 시스템에 대한 평가를 했지 질본이 아니라 정부 메시지 관련해서라면 오히려 비판을 했죠 저희가. 이를테면 저희 영상에 캡처로도 넣었었는데 마스크 문제.
중국에 마스크를 다 갖다 바쳐서 마스크를 구할 수가 없다는 이건 가짜뉴스다.
그 당시의 상황이라는 게 지금처럼 확진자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상황이 아니었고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마스크의 총량이 1,000만 개가 넘으니까 현재 상황에서는 충분히 수급을 따라갈 수 있다라고 그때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전염이 엄청나게 퍼진 상황에서는 모두가 마스크를 구하니까 못 따라가지 당연히. 이제 그런 상황하고는 이제 직접적으로 비교가 안 돼. 난 그 얘기를 했던 거지.
그때 영상에 찍을 당시에는 그게 가짜뉴스였다고요. 마스크를 구할 수 있었다고. 그렇지만 실제로는 마스크 대란이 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정부가 말하기를 민간 생산 마스크의 50%를 공영 쇼핑 그리고 우체국에 공급하겠다고 질렀습니다. 근데 그거 안 됐습니다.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메시지부터 나간 거예요. 다 준비가 안 됐는데 구입 가능하다고 먼저 알린 겁니다. 실제 정책, 액션보다 메시지가 먼저 나간 거죠. 메시지가 경솔하게 나갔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얘네들이 우리한테 와가지고 막 떠드는 거, 뭐 대통령이 뭐 일상으로 돌아가자, 뭐 경제 어렵다 이런 얘기 했었지 않냐 라는 얘기. 근데 사실 그것도 우리가 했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비판을 했죠. 뭐라고 했냐면 국정 운영이라는 건 무한 책임을 지는 거고 평가도 이 행위 자체가 아니라 정책에 대한 결과를 받아야 되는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 마냥 신천지 탓을 할 수 없는 거다. 정부는 그런 것까지도 사실 고려한 게 맞다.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그 전에 어떻게 했냐면 일상으로 돌아가라. 머지않아 코로나 바이러스는 종식될 것이다. 이 메시지를 띄워버렸죠. 그리고 이 메시지는 결과적으로 좀 성급했던 메시지였던 거다. 경솔한 거다. 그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왜냐면 메시지가 그렇게 나갔는데 상황이 또 다른 국면으로 가면 지금처럼 irregular가 터져서 지역 감염이 확산되기 시작하면 국민들이 봤을 때는 아, 정부에서 상황을 좀 나이브하게 보네? 다른 것들까지도 다 그 나이브하게 본다고 오해받을 수 있다는 말이죠. 비판을 했습니다. 아니, 잘하고 있는 건 잘하고 있는 거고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다. 이 방역 문제에 대해서는 진영 논리로 얘기할 게 아니다. 사람들 생명이랑 안전에 관한 거 아닙니까? 문재인 정부를 옹호하려는 목적이었으면 이런 메시지 굳이 말 안 했어야지. <laughs> 심지어는 우리가 메르스 얘기도 했었잖아요. 방역할 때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게 중요하다. 메르스 때는 박근혜 정부가 그렇게 못했다. 방역이 성공하려면 국민들도 같이 도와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얘기를 듣고 윤석열 같은 애들이 우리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국민한테 책임을 떠넘기려고 하냐.
아니, 책임을 떠넘기는 게 아니라 협조가 없으면 방역망을 가동시킬 수가 없어. 확진자 동선 같은 거를 보니까 그 시간대에 나도 거기 있었는데 지금 의심 증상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 무슨 방역이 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방역망 안으로 자발적으로 들어와야 그렇게 진단을 받아야 추적이 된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보 공개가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했던 거고 신천지 사례가 그런 거죠. 자꾸 자기 정보를 숨기면 방역망을 흐트러뜨리게 된다. 이런 얘기였던 거거든요. 이거는 방역 시스템에 대해 비교하려고 이 얘기를 했던 거지 저희가 이 얘기만 했습니까? 메르스 사태 이후에 방역망을 잘 뜯어 고쳤다. 칭찬할 건 칭찬해야 된다.
소 잃고 외양간을 고쳤는데 제법 번듯하게 잘 고쳤다.
뭐 심지어 그런 얘기도 했어.
어, 그렇지.
잘 고쳤다고요.
네. 잘 고쳤다고.
그 덕분에 이렇게 잘 가동이 되고 있는 거라고.
영상 한번 보세요. 메르스 사태 이후에 박근혜 정부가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어서 방역 시스템의 하드웨어를 구축을 했죠.
박근혜 정부 칭찬하신 거예요?
뭐 또 칭찬할 거 칭찬해줘야 되지 않겠어?
잘 고쳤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긴 했는데 고친 거는 잘 고쳤다고 할 수 있잖아. 그런데 진영 논리로 문제에 접근하는 애들, 우리가 그동안 두드려 패왔던 가짜뉴스 극우 유튜버 애들, 걔네들만이 아니라는 거야. 오늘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진영 논리다, 이런 것 좀 하지 말자 그런 의미로 이편 저편 가리지 않고 오늘 하시피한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피해가고 너는 책임지고. 제가 제보를 하나 받았어요. 소위 그 진보 쪽이라고 스스로 이제 주장하시는 아프리카 BJ 분이 계신데 뭐 이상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분이. 자, 망치부인 선생님, 시청자도 많고 활동도 오래 하신 분이기 때문에 쌓인 자료가 엄청 많더라고요, 저희가 보니까. 뭐라고 하시는지 일단 한번 들어보고 나서 제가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소름이 돋는 부분이야. 31번 환자가 신천지라는 게 밝혀진 다음 날부터 전국에서 젊은 신천지들이 조직적으로 검사를 받았어. 내가 볼 때는 지금 신천지를 이용해서 공포를 판 거예요. 왜 대구 경북만 전수조사하냐고. 처음부터 넌 설계한 거 아니야? 환자가 너무 늘어나지 않으니까 너네 일부러 방역 당국의 트릭일 수도 있어. 무슨 트릭이냐? 밀접 접촉자 중심의 조사 방식. 이게 감기라면 이 조사 방식부터가 사기인 거야. 걔네들이 그래서 이 방식으로는 환자 수가 많이 안 늘어. 한국 국민들이 두려워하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야? 신천지를 터트린 거 아니냐고 너네가 일부러.
이거 다 설계다. <laughs> 이게 다 계획이 있는 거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일부러 확진자 수를 늘렸다는 거 아니야. 어떤 작전에 의해서. 처음에 이게 자유한국당이 그랬다는 건가? 뭐 미래통합당이 그랬다는 건가? 헷갈렸어요. 왜냐면 갑자기 뭐 질본의 트릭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이건 감기래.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냥 감기래. 지금
이분 그거 구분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망치부인 선생님, 감기하고 독감 자체가 좀 달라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굳이 따지면 독감이랑 조금 조금 비슷하긴 한데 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 세 개를 다 구분을 못 하시는 거야 지금.
감기기 때문에 밀접 접촉자 중심의 조사 방식 자체가 사기래요. 아니 근데 바이러스 감염자를 조사하는 게 밀접 접촉사 방 밀접 접촉 밀접 접촉자 밀 발음이 안 돼. 좀 해주세요.
밀접 접촉자.
를 조사하는 방식이 아니고 어떻게 가능해? 동선 공개를 대체 왜 하는데?
그렇지.
감염 경로를 왜 파악하는데? 접촉하면은 감염이 되니까 그렇게 동선 파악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런 헛소리들을 막 하고 계시더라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누군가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일부러 국민들을 패닉에 빠뜨리려고 하는 거래요. 그 음모론을 뿌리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럼 신천지의 지금 확진자들은 자기 목숨을 <laughs> 걸고 업무에 지금 가담하고 있다는 거야?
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하시는 말씀이 신천지가 자발적으로 다 전국적으로 이 검진을 받기 시작했대.
자발적으로?
그래가지고 확진자 수가 대폭 늘어난 거래. 아니 전국의 신천지 청년들이 전부 다 나와가지고 스스로 가서 진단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확진자가 폭증을 하는 거다, 이 얘기를 하세요.
아니, 경찰들이 가가지고 잠복 근무를 해가면서 잡아온 사람들이잖아.
그리고 막 이 여사님께서 막 고함을 치셔, 화를 내면서 왜 자발적으로 이렇게 진단받기 시작하는 거냐, 이건 뭐가 있다 이러면서. 이게 그러니까 방역을 방역으로 안 보고 진영 논리의 틀 안에서 정쟁의 도구로 보는 겁니다. 일부러 신천지를 이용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퍼뜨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지금 이 무리수를 두는 거거든요. 신천지는 방역에 제대로 협조한 적이 없죠. 얼마 전에 이만희 교수님도 도망가는 거 이재명 시장이 잡아갔던 거 아니에요?
가라로 검사 받은 거 말이야. 이제 쳐들어가가지고 다시 받으라 그러고.
무슨 협조를 했다는 거야 대체? <laughs> 저는 신천지에 관심이 1도 없습니다. 신천지가 뭐 이단이든 사입이든 아무 관심이 없어요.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고 헌법 테두리 안에서 법률 위반하지 않는 선에서 자유롭게 종교활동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저희가 신천지를 왜 비판했습니까? 방역 테두리 안에 안 들어오려고 했기 때문 아닙니까? 방역을 하려면 정보를 공개하고 방역 시스템에 협조를 해야 된다. 근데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공동체의 윤리보다 종교적 신념을 우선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에 해를 끼쳤어. 그래서 비판한 거 아닙니까?
천주교라고 예를 들자면 성수 같은 어떤 중요한 상징물들을 사용을 하니까 그걸 이제 공통으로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찍어서 발라주고 다음 발라주고 이렇게 하니까 만약에 그거를 현재 상황에서도 계속 하려고 했다면 비판을 받았겠죠. 근데 하지만 천주교에서는 가장 먼저 그런 어떤 공통된 감염 위험이 있는 종교적 상징들을 먼저 멈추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판을 안 받는 것이지, 그게 뭐 천주교라서 비판을 안 받고 신천지라서 비판받고 이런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방역을 방해하고 공동체에 해를 끼치는 거 똑같아요. 흑서인이나 이 여사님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진영이랑 무슨 상관이냐 이거예요. 자, 이런 분들이 늘 하시는 말씀, 언론이 문제다, 기레기들이 다 이런 걸 조장하는 거다. 이거는 사실 던지기만 하면 먹히는 거거든. 사실은 중국인 입국 금지 던지는 거랑 사실 비슷해. 기레기들이 문제다라고 이쪽 진영에 던지는 게 먹힌다는 거 알아요, 저 양반들이. 그래서 그걸 또 끌고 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2018년 우리나라 국민 중에 폐렴 환자가 134만 명, 그중에 죽은 사람이 22,700명, 22,700명 중에 죽은 47%의 원인은 미상. 그런데 우리는 이제 10,000명이 폐렴에 걸려서 죽었는데, 그런데 왜 우리는 12명 죽은 코로나에 온 나라가 마비가 됐냐. 그러니까 내가 이거 감기다, 이거 감기다.
폐렴으로 1년에 몇만 명씩 죽는다. 완전 트럼프 얘기랑 똑같아. 어차피 미국에서는 독감으로 몇만 명씩 죽는데 뭐 코로나 바이러스 가지고 그렇게 난리냐. 이거 트럼프가 얘기랑 똑같은 얘기거든. 이런 소리에 대해서 하시피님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폐렴이 감염됩니까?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는 폐렴이 아니죠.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증상, 그러니까 결과 중에 하나가 폐렴이 있는 거죠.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가 이렇게 치명률이 되게 높진 않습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따지자면 지금 방역 당국은 뭐 하는 건데요, 그러면? 그냥 일반 감기 잡자고 저 고생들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수천 명 중에 중증 환자는 얼마 안 된다는 거. 이건 우리 방역 당국이 저인망식으로 그냥 경증 환자부터 쫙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렇게 방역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걸 그냥 감기처럼 여기고 방치하고 냅뒀다가는 지역 감염 쫙 퍼져가지고 잘못하면 사망자가 속출한단 말입니다. 이걸 그냥 독감처럼 여기고 관리만 해도 미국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사망자가 자꾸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방역 문제를 제발 진영 논리의 틀 안에서 다루려고 하지 말자. 그걸로 정쟁을 시도하면 방역 당국은 물론이고 공동체 자체를 흔들게 된다. 과도한 공포를 조장해도 방역 당국이란 공동체를 흔들지만 이 망치부인 여사님처럼 아무 근거도 없이 그냥 감기다! 조심할 필요도 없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도 이게 방역을 흔드는 거란 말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전염병과 방역 문제에 대해서 진영 논리에 입각해서 이제 정쟁의 소재로 삼는 거, 그래서 호도를 하는 거, 이게 저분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좀 찾아봤어요. 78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린 거대 트위터로 공지영 작가님의 트윗입니다. 투표 잘합시다 라고 이제 트윗을 하면서 대구 경북이 이렇게 강조돼 있는 이 코로나 확진자 상황을 보여주는 인포그래픽을 올려놓고 하시는 말씀이 투표 잘하자. 이거 뭐라고 해석해야 됩니까?
아, 투표 잘 해야죠. 투표 잘 해야 되는데 이걸 올려서 해야 될 말은 방역 잘합시다 아니야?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다른 지자체들은 민주당 사람들이 지자체장인데 대구 경북은 아니다 이거야. 대구 경북은 미래통합당 지자체장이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저렇게 폭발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꼴 안 당하려면 투표 잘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애초에 대구 경북에서 확진자 수가 폭발한 이유가 뭡니까? 신천지 때문 아닙니까? 신천지 31번 확진자가 등장하면서 그 전까지 치고 있었던 방역당국의 그물망, 그 그물망 바깥에 감염자들이 광범위하게 활동하고 있었다는 게 드러났죠. 신천지의 예배 행태와 전도 행태, 그리고 그 사람들의 질병에 대한 태도가 지역 감염을 확산시키는데 주요한 영향을 끼쳤다. 그런 일레귤러가 터지면서 이 사달이 난 거고, 우리는 지금 이 지점부터 다시 대응을 해야 한다. 이 얘기 저희가 주구장창 했던 소리 아닙니까?
권영진 대구시장의 당선이라는 어떤 정치적 사건하고 신천지로 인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 통제를 벗어나게 됐다라는 감염과 관련된 문제 두 개가 아무 상관이 없는데 두 개를 연결해서 마치 뭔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정쟁의 도구로 재탄생시킨 게 이 트윗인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코로나19가 신천지 신도를 만났던 거, 이거 사실상 운의 영역입니다. 우연이에요. 이게 운의 영역이 아니라면 이렇게 됩니다. 박근혜 정부 때, 그러니까 메르스 사태 때, 그때는 신천지가 있었는데도 왜 이런 일이 없었냐. 우리 하느님께서 박근혜 대통령을 어여삐 여기시어 그 메르스와 신천지가 만나지 못하게 하셨고 <laughs> 지금 정부에선 그렇지 않아가지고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결국 윤서인 같은 부류들이 하는 말이죠. 이게 윤서인 씨랑 비슷한 수준으로 논리가 없는 소리예요. 권영진 시장이 나쁜 시장일 수는 있습니다. 비판할 수 있어요. 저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대구 경북에 코로나19 감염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건 대구시장이랑 경북지사를 잘못 뽑아서가 아니죠. 신천지 교주 이만희가 하필 경북 청도 출신이다. 그래서 경북 청도에 있는 대남병원에서 형 장례식을 치렀다. 그때 정확히 어떤 원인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코로나19 감염자가 확산이 됐다. 그리고 신천지 간부들이 여기저기로, 특히 대구 신천지 교회에 가서 확산을 시켰다. 그리고 신천지 예배의 특성 때문에 정말 전염이 잘 됐다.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천지라는 게 무슨 대구 경북의 독특한 문화인 것도 아니에요. 신천지는 개신교 문화 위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굳이 따지면 신천지 신도가 제일 많은 건 서울 수도권이야.
인구 비율을 따져보면 호남에 더 많고 신천지 신도의 5분의 1 이상, 4분의 1가량이 거의 호남에 있습니다. 경북 청도의 대남병원에서 감염이 시작되고 대구 예배에서 전파된 건 뭐겠습니까? 이게 대구시장이랑 경북지사 잘못 뽑은 유권자의 잘못일까요? 운의 영역이란 겁니다.
자, 근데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뭔가 좀 더 말이 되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것 같은 어떤 분이 계세요. 그분의 트윗도 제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본에는 한국의 질병관리본부 같은 기관이 없어 비전문가가 상황을 통제한다. 대구에는 법적으로 2명이 있어야 하는 역학 전문가가 1명밖에 없어 의사 면허도 없는 시청 직원이 역학조사를 담당한다. 대구 시민들은 자기 도시가 왜 일본과 비슷한지 깊이 생각해야 할 겁니다. 자, 대구는 일본이랑 사실상 같다. 한국의 다른 지역들하고는 대구가 좀 독특하게 달라가지고 일본이랑 비슷해가지고 이 사달이 난 것이다. 일본처럼 뭔가 전문가가 없거나 전문기관이 없는 거다. 둘이 그냥 쌤쌤이다. 이런 트윗의 의도 뭐라고 봐야 됩니까?
저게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전국적으로 다 대구 경북처럼 생난리가 났는데 대구 경북만 인프라가 부족해서 대처가 잘 안 됐다. 근데 이 대처가 안 된 건 보수 정치인들을 지자체장으로 뽑아서 그렇다. 그래서 그들 정책이 잘못된 거다. 이러면 약간 말이 되겠지만 지금은 대구 경북만 난리가 났는데 이게 할 소리냔 말입니다. 지금 난리가 났는데 굳이 예전에 투표 못했다는 얘기를 해야 됩니까? 경남에 난리가 나면 진주의료원 폐쇄시킨 홍준표 뽑은 니들이 문제다, 이렇게 말씀할 건가요? 이건 아니죠. 이게 뭐냐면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정치인과 정치 세력, 정당에게 책임윤리가 가는 겁니다. 일반 유권자에게 무한 책임을 지라고 할 거면 대의민주주의를 할 이유가 없죠. 니들이 나쁜 사람 뽑아서 세상이 망했다. 이 얘기가 결국 20대 개새끼론, 국개론 똑같은 얘기인데 이걸 정치적 견해라고 남한테 훈계랍시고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닌 거죠.
근데 이제 저 양반은 저 얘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추가로 <laughs> 또 하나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제 일본과 대구시가 비슷하다고 쓴 것은 토건을 중시하고 복지와 방역을 경시하는 것이 신자유주의 정책의 일반적 속성이라고 본 때문인데 의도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글을 올린 후 몇 분이 지우는 게 좋겠다고 권유하셨는데 이미 퍼질 대로 퍼진 글이라 지워봤자 그 자체로 구설에 오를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제 수많은 비난을 받는 것으로 어느 정도 책임은 졌다고 생각해 관련 글을 지웁니다. 서툰 글로 대구 시민들의 마음을 상하게 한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자, 이게 다 신자유주의 때문이다! 어떻게 찬성하십니까?
이 사과문 맞아요? 아니 뭐만 하면 신자유주의래. 이게 다 빨갱이 때문이라고 하는 소리랑 뭔 차이가 있냔 말이죠.
그렇지.
이 트윗의 기능은 결국 지역감정을 부추기는 것 외에 없습니다. 공지영 이야기랑 망치부인 이야기랑 전우용 이야기랑은 제각각 다르긴 하지만 이 자기들끼리 공유하고 있는 핵심은 하나입니다. 이게 다 자유한국당 때문이라 이겁니다.
미래통합당이요.
비례정당은 또 따로 있잖아.
<laughs>
이 사람들이 하는 게 진영 논리인데 이 진영에 도움이 안 돼요. 자기들이 진실을 다 알고 있다. 선민이라 이거야. 이런 거에 반발을 느끼는 거예요, 20대들이. 젊은 사람들이 우경화가 됐다. 그러면은 자기들이 뭘 잘못하고 있는 건 없는가. 이 반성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이야. 자기들이 다 옳고 뭐 다른 게 다 문제래.
그 실제로 민주당의 정책이 어떻느냐, 내용이 어떻냐 이런 거랑 상관없이 사실 니들이 투표 안 해서 그랬다, 니들이 개새끼다 그러면 감정이 상하거든 사람이.
아 그럼 그게 대구 경북만 저 사달이 난 건 결국 민주당 사람이 지자체장을 안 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말 아니야. 이 모든 원인이 결국 대구 경북 사람들이 투표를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라 이 말입니다. 이게 지금 지역 감염이 퍼져서 생명이나 안전에 대해서 누구보다 염려하고 버텨나가고 있는 도시의 사람들한테 할 소리입니까? 동료 시민이 대구시장 비판할 수 있죠. 뭐 대구시장이 잘했냐, 대구시장은 뭐 정쟁 안 했냐, 그건 아닙니다. 그리고 누구나 정치적인 입장을 가질 수도 있죠. 그 정치적 입장이 서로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문제, 이 전염병 문제까지 그 정치적 입장이란 틀 안에 우겨 넣어서 이야기를 하면 어떤 뻘소리를 하게 되느냐, 결국 흑서인이 하는 방식이랑 똑같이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거울상이 되는 거예요. 지역 감염 확산에 대한 인과관계조차 비틀어가지고 방역 자체와는 무관한 얘기들, 대구에 대한 지역 감정 조장, 대구 시민에 대한 혐오, 결국 니네가 투표 잘못해서 이렇게 됐다. 어떤 진영에 대해 지지하는 마음이 아무리 깊어도, 어떤 진영에 대한 미움이 아무리 깊어도 진영 논리로 정쟁처럼 다룰 게 있고 아닌 게 있습니다.
나는 사실 뭐 이번 코로나 정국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한 달 반을 좀 달려오면서 우리한테 들어오는 공격들을 보니까 상당수가 좀 황당해요. 우리가 정권 편을 들려고 한다. 심지어 헬마우스 대깨문이다. 아니 누굴 보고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 영상 보긴 했어?
아니 그게 너무 답답하더라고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진영 논리에 입각한 얘기할 때는 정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민주당 실드 친 거 맞다고 앞으로 진짜 정직하게 얘기를 하고 제가 근거를 들어서 진영 논리로 얘기.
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저희가 코로나 콘텐츠에서 인용한 대부분의 자료들이 외신입니다. 외신. 조선일보가 아니야. 한겨레가 아니라고. <laughs> 이 전염병까지 자기 진영에 유리하게 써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제발 자기 진영이 아니라 공동체를 좀 보세요.
자, 오늘의 하시피, 오늘의 어나더 주댕이는 정신 차리고 진영이 아닌 공동체를 보자, <laughs> 이런 교훈을 남겨드리면서 오늘의 어나더 주댕이 시간은 이것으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종합적으로 논의를 해봤는데 이것은 우리가 이제 시즌 1의 종료가 아닌가 <laughs> 실컷 달려왔는데 좀 힘들기도 하고 우리가 좀 채널에 대한 재정비도 좀 필요하고, 저희가 다음 주는 영상 제작을 한 주 멈추고 재정비를 하는 시간, 완전히 세팅을 다시 갖추고 새로워진 헬마우스, 새로워진 어나더 주댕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헬마우스였고요.
하시피였습니다.
구독은 동지, 멤버십은 동료!
재벌은 팀플, 동역. 근데 이거 언제부터 이거 하게 된 거야? <laughs> 자연스럽게.
<laughs> 달리야!
핫섭니요?